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특허법에 대해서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특허법이라는 법률은 굉장히 조문 자체가 간결하고 이해하기 쉬우면서도 다른 법률, 기본법 같은 그런 법률과는 다르게 굉장히 구체적인 절차와 내용, 뭐 권리의 구체적인 내용 등을 다 다루고 있어가지고 특허법만 공부를 하더라도 이런 지식재산권에 대해서는 웬만한 내용들과 절차를 아주 실질적인 수준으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일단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특허제도의 목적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특허제도는 유인물 2페이지 보시면 특허제도는 기술적 성과물의 창작자에 대하여 일정 기간 동안 이를 독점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함에 의하여 기술 개발을 보호하고 장려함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이다. 그래서 제1조 목적에서, 특허법 제1조 목적에서 이 법은 발명을 보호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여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이 법은 발명을 보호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라고 하는 건 수단이에요, 수단. 그렇죠? 즉, 특허권이라는 권리를 하나의 재산권으로 아주 강하게 보호하는 것을 수단으로 하기 위해서 특허법은 만들어졌고, 이걸 수단으로 하는 이유는 이 법의 목적인데, 결국은 기술의 발전을 촉진시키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고 있죠. 아, 그러면 특허법이 즉 이렇게 강하게 재산권을 다른 재산권보다 훨씬 더 강한 차원의 보호를 함으로써 한다면 이건 재산을 보호해주는 의미인데, 이 재산을 보호해주는 것이 왜 기술의 발전을 촉진시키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를 할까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약간 모순적인 개념으로 느껴질 수 있는 이유는 특허권이라는 권리가 굉장히 배타적인 권리라면, 배타적인 권리라는 게 뭐죠? 굉장히 강력하게 보호를 한다는 거죠. 즉, 이 강력한 보호는 이 특허권이라는 권리는 적어도 존속기간 내에는 특허권의 존속기간은 20년인데 그 20년이라는 존속기간 이내에서는 나 말고는 아무도 못 쓰는 거지. 특허권자 말고 아무도 못 써. 그럼 내 특허라는 이 발명, 이 기술을 나 말고 아무도 못 쓰는 것이 과연 기술의 발전을 촉진시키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를 할 수 있을까요? 얼핏 모순처럼 느껴지죠. 왜냐하면 모든 기술과 발명은 널리 공유가 돼야지 더 많은 기술로 발전시키고 산업이 다 같이 그 기술을 써가지고 산업이 발전하고 국가가 부강해지고 하는 개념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쉽게 생각하면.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은 누구나 대부분의 경우에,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내 기술이 나만의 것이길 바래요. 즉 다른 사람들이 몰랐으면 좋겠어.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특허라는 제도를 국가에서 이렇게 장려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내 권리를 배타적으로 보호받기를 원하다 보니까 오히려 특허를 등록을 하길 원해요. 등록돼서 권리가 공식적으로 권리화가 돼야지만 특허법에 의한 보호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내 재산이 배타적으로 보호받기를 원하게 되는 거지, 이렇게 특허권으로 돼서 특허법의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이 비밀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특허법에 의해서 특허권으로 등록이 되는 순간 이 모든 특허 기술은 외부에 공개가 되는 기술이 돼요. 공개가 되는 기술. 그래서 대외적으로 이 기술은 이런 기술인데 이 기술의 내용까지도 다 까발려줍니다. 이 세상에. 이 기술인데 이것에 대한 주인은 이 사람이야. 특허권자. 특허권자. 이 사람 거긴 한데 이 특허 기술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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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 요건으로 이런 절차와 이런 도식화로 이런 도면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기술이야 라는 게 관보에 다 게재가 돼요. 그래서 누구나 다 이 특허 기술의 내용을 알 수가 있는 상태에 이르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기술은 물론 이 특허권자만 쓸 수 있어요. 혹은 이 특허권자가 사용을 허락한 일부 특수한 사용권자, 우리는 실시권자라고 부르는데 이 실시권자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라이센스 계약 같은 걸 맺게 되면 이렇게 실시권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신 이 특허 기술에 대해서는 모두에게 공개가 되지. 이 특허권을 갖게 되면은 이 특허권을 기반으로 해서 나는 이 특허권을 사용 수익해서 벤처 창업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영리행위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실시권을 허락하는 계약을 맺어서 실시권료, 특허 실시료라고 불러요. 우리는 그거를. 실시료를 받으면서도 영리행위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재산권이 되는 걸로 보호를 해주는 것은 수단에 불과하고, 결국은 이 특허 기술이 만천하에 공개가 돼서 예를 들어서 동일한 뭐 학문 분야가 됐든 동일한 기술 분야가 됐든 인접 기술 분야가 됐든 간에 이 기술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막 어떤 거에 대해서 연구를 해요. 뭐 삼성처럼 이렇게 접어지는 어떤 액정 화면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거나 하고 있다가 어떤 사람이 먼저 띡 하고 접어지는 액정 화면에 대해서 특허를 내서 특허권을 등록받았네? 그러면 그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특허라는 걸로 이 먼저 이렇게 접는 걸 개발한 사람이 특허라는 제도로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이 사람은 계속 이 기술을 비공개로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마술처럼 자기 혼자 만들어내겠지. 그러면 이걸 하고 싶은 사람들은 똑같은 기술은 이미 세상에 나왔는데 이것만 연구하느라고 한평생 늙어 죽겠죠.
그것보다 특허권자만 보호해주는 대신에 이 기술은 만천하에 공개가 돼요. 물론 사용은 할 수 없어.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이 기술을 토대로 해서 <clears throat> 더 이 기술을 발전시키는 연구를 서두르겠죠? 연구자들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특허권이라는 제도, 권리, 이 재산권을 강력하게 보호해주면 더 많은 사람들이 특허 등록을 서둘러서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 기술 수준이 다른 사람들을, 연구자들을 회피해서 연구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기술 수준이 굉장한 수준으로 빠르게 발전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특허법의 목표다, 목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특허권을 얼마나 강하게 보호를 하냐면 그 밑에 유인물 2페이지 보시면 <clears throat> 두 번째 박스에 제130조 과실의 추정해서 타인의 특허권 또는 전용 실시권을 침해한 자는 그 침해 행위에 대하여 과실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추정한다. 자, 과실이나 고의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다 어떤 의사표시에 기반하는 거겠죠. 자, 우리가 민법상, 재산권법상, 재산법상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뭐 책임은 곧 뭐 손해배상 같은 걸로 연결이 되게 돼 있지. 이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과실이나 고의가 있어야 돼요. 이건 반드시 중요해요. <clears throat> 즉 과실이나 고의 없이 어떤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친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어. 아시겠죠? 이게 의사표시론이에요. 의사론이에요. 민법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의사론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책임을 추궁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이런 이 사람한테 나한테 손해를 발생시킨 데에 대해서 이 사람한테, 이 가해자라고 우리가 부르는 사람한테 책임이 있어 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우리가 피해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죠. 이 피해자가 이 사람들의 과실이나 고의를 입증해야 돼요. 입증. 이게 입증 책임이라는 거예요. 입증 책임. 누군가한테 손해를 배상을 청구를 하기 위해서, 즉 나한테 손해를 가했다, 나한테 손해를 끼쳤다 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 주장하는 사람이 그 사람의 과실이나 고의가 있음을 입증해야 돼. 너무 어렵겠죠? 그 사람 마음속에 누가 들어가 봐요? 대법원 판사라 그래서 들어가 볼 수 있을까? 우리가 관행적으로 어떠한 경우에는 이런 과실이나 고의가 있다라는 것을 상식적으로 알 수 있을 만한 일이 아니라면 이 사람이 나한테 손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손해를 끼치려고 고의적으로 마음을 먹은 것, 혹은 손해를 끼칠지도 모른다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행동을 해서 결국 손해를 끼치게 만드는 것, 즉 과실, 이런 것들이 있었음을 입증하는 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민법상 재산권법의 이론으로는 과실 책임의 원칙이라 그래서 최소한 과실이나 고의가 있어야지만 책임을 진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입증은 그 사람이 과실이나 고의가 있음을 주장하는 자가 가진다 라는 게 기본적인 과실 책임의 원칙인데, 우리 특허권에서는 얼마나 특허권이라는 재산권을 강하게 보호하고자 했으면 이 제130조 특허법 제130조 과실의 추정이라는, 즉 타인의 특허권을 침해한 사람은 우리 일반적인 재산권법에 의하면은 고의나 과실이 있음을 침해를 당한 사람이 입증을 해줘야 되는데, 입증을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내가 피해만 입으면, 즉 내 특허권을 다른 사람이 실시하기만 했으면 그 사람은 최소한 과실이 있는 걸로 우리는 추정해버린다 라는 거죠. 굉장히 무섭죠. 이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형법상 살인죄다. 살인죄도 우리가 범죄가 구성요건을 갖춰서 기수에 이르기까지는 세 가지의 구성요건을 해당해야 돼요. 뭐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지도 몰라. 뭐 위법성이 있어야 되고, 무슨 뭐 구성요건에 해당해야 되고, 뭐 위법성 조각사유가 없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입증하지 못하면 무조건 어떻게 되죠? 무죄가 추정되죠. 사람을 죽였어도 무죄가 추정돼. 그렇죠? 사람을 죽인 것, 살인을 저지른 것과 내 특허권이 침해당한 것을 동일하게 봤을 때 당연히 사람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죄가 추정되는데 남의 재산권 살짝 침해했다 그래가지고 유죄로 추정해버리나? 그건 말이 안 되죠. 입증이 되게 필요하겠지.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특허법에서는 아주 강력하게 특허라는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특허권의 실시에 대한 침해만 있었어도 과실이라는 걸 추정해버려서 결국 손해배상을 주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린다. 무조건 손해배상을 주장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셨죠? 자, 특허권의 취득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특허권 취득 요건. 특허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특허의 대상인 발명이 존재하여야 하며 발명 중에서도 산업상 이용 가능성, 신규성, 진보성을 가진 발명만이 특허 등록의 객체가 된다. 하나의 발명에 대해서는 하나의 특허만이 인정되며 동일한 발명에 대해서는 먼저 출원한 발명만이 특허를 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서 특허권 취득 요건을 기술을 하고 있어요. 먼저 특허법에서 말하고 있는 특허권의 취득 요건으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죠. 첫 번째는 산업상 이용 가능성, 두 번째가 신규성, 세 번째가 진보성이다. 자, 어떠한 발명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전제 조건으로는 발명이 있어야 돼. 그리고 이 발명이 특허 등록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산업상 이용 가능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해당 발명의 기술이 굉장히 새로워야 돼요. 세 번째는 기존 기술에 비해서 진일보한 것이어야 돼. 이 세 가지를 판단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특허청에 특허 등록을 심사를 맡기면 특허청에 특허 심사관들이 있겠죠. 그 심사관들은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지를 확인하고 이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될 경우에 특허권이라는 권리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특허 등록의 요건을 살펴보기 전에 발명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특허 등록의 요건에 대해서 서술하라. 만약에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당연히 특허 등록은 발명을 대상으로 한다 라는 것 먼저 시작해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그 발명은 어떤 걸 발명이라고 한다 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이 된 이후에, 그러면 그게 발명이 된다면 다시 특허 등록의 요건으로 돌아와서 이 세 가지 요건에 부합하는지를 심사하게 되는데, 산업상 이용 가능성은 뭐에 대한 이야기고, 신규성은 어떤 것을 의미하고, 진보성은 어떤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 특허권이라는 권리를 받게 된다. 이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특허권이라는 권리를 받게 되지 못하고, 받게 되지 못했을 때 특허권을 청구한 사람은, 특허의 심사를 요청한 사람, 즉 출원권자죠. 출원자. 특허 출원자는 어떠한 행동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 행동을 했을 때 특허청은 혹은 특허법원은 어떠한 행동을 또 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서술을 해야 되겠지. 특허 등록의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 자, 먼저 특허의 대상 발명이에요. <clears throat> 발명의 개념은 이렇게 법률에서 말하고 있어요. 발명이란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이래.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 자, 여기서 말하는 자연법칙은 뭐냐? 우린 이렇게만 생각합시다. 자연법칙은 그 기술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인과관계. 즉, 자연법칙에서 말하고 있는 법칙은 과학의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진다. 중력 때문에. 근데 이걸 이용해서 어떠한 기술을 만들었어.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다. 고도한지 여부는 또 따져봐야죠. 우리가 흔히 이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라는 말은 어떤 그냥 물건을 딱 만들어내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런 인과관계를 이용해서 어떠한 논리에 의해서 이러한 기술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 사고에 기반한 기술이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유형이든 무형이든 중요하진 않아. 아시겠어요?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라는 건 어떤 이 특허, 이 발명이라는 것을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선언적인 방식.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아니다. 중요한 건 자연법칙을 이용한 고도한 기술이어야 되는 거지. 자연법칙은 얘기한 것처럼 그냥 과학의 법칙으로서 과학적 인과관계가 있으면 자연법칙으로 본다. 그럼 고도한 것은 뭐냐? 고도한 것. 물론 고도한지 여부도 특허심사관이 판단할 문제이지만 우리는 흔히 극단적인 이야기를 들면 바로 뒤에서 얘기할 실용신안과의 비교를 하게 돼요. 실용신안. 실용신안의 대상이 되는 건, 특허의 대상이 되는 건 발명이었죠. 실용신안의 대상이 되는 건 고안이에요. 고안. 나머지 내용은 똑같아. 근데 고안이라 함은 실용신안권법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실용신안법에서 고안이라고 하는 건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인데 고도하지는 않은 것은 고안으로 실용신안의 대상이 되고, 고도한 것은 발명으로 특허법의 대상이 된다. 아시겠죠? 실용신안과 특허의 차이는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연필 뒤에 지우개 정도 다는 것, 이건 고안이에요. 고안. 근데 로켓 만들고 막 컴퓨터 만들고 이런 거는 고도한 거죠. 발명입니다. 그래서 특허의 대상이 된다라는 식으로 단순하게만 일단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결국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기 전에 지식재산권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 기술이 굉장히 고도하지 않은 이상 실용신안을 먼저 등록하게 되어 있어. 왜냐하면 실용신안권 법도 특허법의 모든 규정을 준용해요. 대부분의 규정을. 그러다 보니까 보호의 범위나 정도, 그리고 권리로서 이용할 수 있는, 사용 수익할 수 있는 내용까지도 전부 다 동일한 게 실용신안이에요. 즉 실용신안으로만 해도 우리는 크게 지장이 없다. 다만 내가 특허를 갖고 싶어. 그래야지만 실시료 내 특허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실시할 수 있게 실시권 계약을 맺을 때 조금 더 많은 돈을 받고 싶고 내 권리가 더 높은 가치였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나중에 특허권을 내는 한이 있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실용신안을 내서 고안은 쉽게 해당할 수가 있으니까, 알겠죠? 실용신안을 내서 하기 때문에 일단은 실용신안으로 먼저 등록을 하는 것도 괜찮다 <clears throat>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유인물 3페이지 넘어가셔도 되고요. 자, 4페이지 하단에 특허 등록의 요건인데, 자, 그러면 자연법칙을 이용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기술이 자연법칙을 이용한 고도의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으로 발명에 해당한다고 했을 때 특허를 등록하는 요건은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봐야 되겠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특허 등록의 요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